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위드리입니다. 화이팅! 오래전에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을 보다가 어디에서 찍었더라 가물가물하거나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어떤 사진이 궁금하다든지 집에 있는 어떤 제품이 무엇인지 더 자세히 알고 싶을 때, 또 산책하다가 발견한 예쁜 꽃이 무슨 꽃인지 정확한 정보를 알고 싶을 때, 또 유튜브를 보다가 어떤 이미지의 내용이 궁금할 때 등등 스마트폰 화면에 비치는 모든 것은 다 동그라미만 치면 무엇이라고 알려줍니다. 별도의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됩니다. 매우 편리하고 신박한 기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내놓고 핸드폰에 있는 사진이나 내 주변의 물건 등을 이용해서 같이 한 번씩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출발! 참고로 갤럭시 이십사 울트라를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자신의 스마트폰 버전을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버전이 너무 낮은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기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유아이 육 점 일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갤럭시 이십삼 계열, 갤럭시 플립 오 계열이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앞으로 대상 기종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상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좋을 듯 합니다. 우선 자신의 스마트폰 버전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의 여기 맨 위에 부분, 여기를 상단바라고 합니다. 그 상단바 부분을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내려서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오른쪽 위에 여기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설정 아이콘입니다. 설정 아이콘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설정 화면으로 들어왔습니다. 화면을 위로 쭉쭉 올려 보시면 맨 아랫부분에 여기 휴대전화 정보라고 있습니다. 휴대전화 정보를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저 아랫부분에 소프트웨어 정보가 있습니다. 터치합니다. 자, 그러면 소프트웨어 정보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맨 위에 원 유아이 버전 육 점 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스마트폰의 버전이 육 점 일 버전이 되어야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이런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삼성에서 대상 기종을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하니까 혹시 육 점 일이 아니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면 좋을 듯 합니다. 맨 아래에 있는 홈 버튼을 터치하고 빠져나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줄 세 개, 줄 세 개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여기 모두 닫기, 지금까지 열려있는 창을 모두 닫고서 시작하겠습니다. 사진, 그림, 이미지 무엇이나 다 상관없습니다. 내 스마트폰의 갤러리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도 좋고, 또 네이버 등에서 무엇을 보다가 무엇을 검색하다가 모르는 이미지도 좋습니다. 또 유튜브에서 무엇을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것이 있으면 그 대상에 동그라미만 치면 그거에 대한 정보를 즉시 알려줍니다. 하나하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갤러리를 클릭하고 들어갑니다. 저는 미리 사진을 준비해 놨습니다. 이 아래에 있는 이것이 무언지 궁금하다면 일단 터치해서 실행을 시킨 다음에 이 아래에 있는 홈 버튼을 길게 꾹 눌러줍니다. 꾹 눌러주면 화면이 이렇게 약간 바뀝니다. 자, 그 상태에서 내가 궁금한 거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동그라미를 이렇게 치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검색이 되어서 마카오의 장엄한 유산 이런 식으로 그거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자, 갤러리로 들어가서 요 사진이 궁금하다면 일단 터치해서 실행을 시킨 다음에 하단에 있는 홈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내가 궁금한 그 대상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줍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검색해서 한라산 국립공원이다 이런 식으로 바로 검색이 되어집니다. 자, 이번에는 네이버를 검색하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면 이 아래에 있는 홈 버튼을 길게 꾹 눌러줍니다. 꾹. 자, 이 상태에서 궁금한 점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줍니다. 자, 그러면 태종대 유원지 지도까지도 표시가 되고 주소까지 표시가 되고 이렇게 정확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사진이 궁금하다면 밑에 있는 홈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줍니다. 자, 그러면 전원일기의 한 장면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여기를 터치하고 들어가서 이렇게 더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집에 어떤 물건이 있는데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메이커가 무엇인지, 또 그 물건과 유사한 물건이 무엇이 있는지 이런 내용이 알고 싶다면 우선 카메라를 켠 상태에서 그 물건을 이렇게 비춰줍니다.
자, 비춘 다음에 이것은 사진을 찍는 버튼이지요. 사진을 찍지 말고 요 밑에 있는 이 홈 버튼, 홈 버튼을 손가락으로 꾹 눌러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에 동그라미를 이렇게 쳐줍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메이커가 어떤 메이커인지, 또 그와 유사한 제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렇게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산을 걷다가 또 어디를 걷다가 어떠한 예쁜 꽃이나 선인장이 있다면 바짝 이렇게 대고 마찬가지 홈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줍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팔레놉시드다, 이런 식으로 그 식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모르는 것이 있다면 카메라를 킨 상태에서 카메라에 이렇게 비춘 다음에 그 밑에 있는 홈 버튼을 꾹 누르시고 동그라미를 쳐주면 됩니다. 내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가 궁금하다면 이미지를 띄운 다음에 마찬가지 홈 버튼을 꾹 누른 상태에서 동그라미를 쳐주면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궁금한 이미지를 뭐든지 바로 해결해주는 스마트폰의 신기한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사용해 보시고 주위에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널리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다가 혹시라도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에, 아래에 있는 댓글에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응원의 댓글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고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화이팅!